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보려고 합니다. 카페 한번 보는데, 이제 카페 목적은 수리해주는 사람하고 수리하고 싶은 사람 이어주고 소통하는 그런 카페입니다. 그리고 또 다이하는 정보도 나누고 수리하는 정보도 나눕니다. 자, 이래 보시게 되면 카페에 사설 수리점 명함들이 있어요. 명함들이 있고, 좀 당겨서 보여드리면 사설 수리점 명함들이 있어요. 서울 지역권에는 저희 카페에서 활동하는 사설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카페 회원이시기도 하지만 사장님들이세요. 그래서 내가 만약 서울에서 고장이 났다. 근데 이제 수리할 센터에서 핑퐁 당해서 어디 수리 받을 데가 없다. 그랬을 때 이런 사장님들, 경기 전동포, CJN테크, 전동호 수리센터 사장님들한테 전화를 하면 서울에서 수리를 받을 수 있겠죠. 또 신우전기별로라고 바이크샵 사장님 전화번호도 있네요. 그 다음에 경기도 지역권에서 만약에 이천이나 부천이나 안산 단원구나 동탄이나 평택이나 만약 고장났다. 근데 내가 직구를 했거나 아니면 사설에서 중고로 샀거나 아니면 단종이 돼서 수리하기가 힘들다, 아니면 지인한테 얻었는데 수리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사진을 여기다가 보내주시고 킥보드 수리를 한번 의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컴퓨터 화면으로 저희 카페에 접속했을 때 메인 첫 번째 페이지에, 그러니까 네이버 카페 전동킥보드 다이 카페에 들어오시게 되면 첫 번째 페이지에 사설업체 수리 잘하시는 사장님들 명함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부산에도 KL샵 사장님 전화번호가 이렇게 있네요. 부산에도 사장님 잘하시니까 가보시고, 충청도에는 아산파워 라온파워셀, 우주 일렉트로닉, 그 다음 태안 삼천리 자전거 요렇게 또 찾아가 보셔도 되고, 대구에도 요렇게 달서, 대구 전동샵 요렇게 있어요. 전동 수리공, 그 다음에 대구 북구 전동샵, 그 다음 대구 전동 수리공, 대구 달서 이렇게 찾아가 보시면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상으로는 안 되고 유상으로 수리를 하겠죠. 어떤 제품을 두고 가서 거기서 샀는 제품이 아니지만 수리를 한번 부탁해서 공손하게 의뢰를 해야지, 사장하는 식으로 가야지. 이거를 뭐 내가 거기서 사지도 않았는데 당연히 수리해달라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 그 사장님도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근데 도와주는 식으로 이제 하신다고 하신 분들이고, 사설을 이것저것 물건 안 가리고 수리를 해보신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대리점에서 이렇게 그냥 꼽기식으로 수리하신 분들보다 응용력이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전수전 겪은 사람들이 조금 더 잘한다. 그리고 광주에도 있습니다. 광주에도 광주 광산구 배터리 마스터, 광주 북구 리튬파워, 광주 남구 S썬바이크라는 사장님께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카페에다가 내가 수리 요청글을 올리시면 돈을 얼마 드리겠다, 한 10만원, 20만원, 휴대폰 수리 정도만큼은 줘야 되겠죠. 그래서 휴대폰 수리하는 게 한 20몇만원 하니까, 한 10몇만원, 20몇만원 하니까 조율해서 사장님들하고 한번 보시고, 구미의 진화전 사장님, 경북 영천 신신의료기, 이쪽에 신신의료기는 전동차도 수리를 하신대, 전동 휠체어도 하시고 뭐 하시는데, 경북 영천에 계신 분들은 촌에, 지방에는 잘 없거든요. 그런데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고, 제주도에도 플레이그라운드라고 제주도에서 수리하시는 사장님이 계시네요. 그래서 김보준 사장님한테 한번 제주도 분들은 전화 한번 해보시는 거 좋고, 인천광역시도 사설 수리업체, 전동제품 취급, 수리, 판매, 수리, 대여까지 다 하시고, 전동 킥보드, 전동 휠, 전기자전거, 스쿠터까지 하종훈 사장님이 다 사설 수리를 하신답니다. 여기도 한번 찾아가 보시고 전화해 보시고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대전광역시도 파인휠이라는 사장님께서 저희 카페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만약에 저희 카페에다가 이제 글을 올려주시잖아요. 이런 이런 수리를 하고 싶다, 킥보드하고 전동이라고 이런 사진을 올리시면 사장님들께서 보시고 내가 수리할 수 있겠다 그러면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사장님들한테 문자를 보내고 찾아가셔도 되고, 직접 문자나 전화 사진 보내고 찾아가 보겠다라고 한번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울산광역시에는 뭐 아직까지 제가 받은 명함이 없네요. <laughs> 저희 카페 활동하시는 사장님들 중에 울산 사장님들이 명함을 안 주셨네. 그리고 세종에도 사장님들 아시는 사장님들은 계시는데 명함을 굳이 홍보를 안 해도 장사가 잘 되는가 봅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금은 피크기이기 때문에 안 되지만 겨울에는 좀 안 됐을 때는 명함이 날라올 것 같습니다. 전라남도에도 아직 없습니다. 전라북도에는 제일 오토바이라는 김희연 사장님께서 조금 이런 것 저런 것도 수리를 맡아서 해주시고, 전라북도에 공구 AS센터 킥보드 수리도 하고 다른 이렇게 다른 거 종합적으로 이렇게 재능이 좋으신 사장님이 계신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이제 이것저것 수리를 하여 주신다니까, 전화번호는 여기 두 군데 다 아래 명함에다가 적혀 있죠. 여기다 전화해 보시고 한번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경상남도는 일단 없습니다. 충청북도도 없고 강원도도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는 아까 중복인데 제주도가가 올라갔었죠. 요거는 두 번 중복이네. 플레이그라운드 사장님한테 한번 가보시면 되고요. 제주도도 수리하실 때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설 제품 같은 경우는 가서 도움 받으시고 도움 받으시고 유상으로 돈을 지불하시고 수리를 의뢰를 하셔가지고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카페에다 글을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이 지역의 사장님들한테 제가 다른 대리점에서 튕김을 당했는데 한번 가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그러시면 도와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체분들 중에 명함을 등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사장님들 명함을 카페에다가 그냥 올려주시면, 블로그하고 올려주시면 제가 블로그 링크까지 걸어드립니다. 이 업체분들 명함을 이렇게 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업체분들 블로그로 하이퍼링크 타고 들어가서 업체 사장이나 업체의 소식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NJ테크나 이렇게 같이 물려 있네요. 전동원 수리 같이 물려 있죠. 없으니까. 신승화 사장님 거는 물리면 이렇게 어떻게 수리하시는 분인가를 보시고 찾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천 두버리 킥보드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하이퍼링크 같이 물려 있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보시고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하시는 사장님들, 배터리 수리하시는 사장님들도 명함 보내주시면 올려드리겠고, 전동차나 전동 오토바이 10평 미만의 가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환영을 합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들 업체 사장님들이 조금 더 열심히 합니다. 조금 더 배가 아직 고프기 때문에 아주 상당히 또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그런 사장님들을 환대합니다. 그래서 카페에 글을 올려주시면 명함을 카페 메인 페이지에 박아드리고, 수리하시는 분들을 이 명함을 보고, 지역권의 명함을 보고 찾아가 보시라고 제가 권장을 해드리고 있으니 그렇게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업체들에게 전화, 지역을 보시고 근접한 업체들에게 카페에서 봤다 도움을 좀 요청한다 그러시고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